냐!
어?
맞아, 맞아. 그건 이만했어.
이걸 못 넣으면 연장을 합류를 못 하고.
연장 못 갔지. 이렇게 훅 lie가 있을 땐 여기서 땅 치고 나가는 힘이 중요해. 여기서 빡 이렇게 치고 나가야 이기고 들어가지. 주작 없어요. 저 한 번에 성공했어요, 지금. 모래는 이렇게 폭발시켜줘야 돼, 폭발. 벙커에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오른손으로 절대 감으면 안 돼요. 여기서 내리는 힘으로 볼이 팡 탈출하는 건데 여기서 손을 감으면 되겠냐고. 그죠? 근데 다들 이렇게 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회원님들이랑 숏 게임 레슨 가면 다들 자, 모래를 팡 터트려 보세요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리면 이게 되는데 손을 이렇게 다 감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감으면 이게 내려지겠냐고. 안녕하세요. <laughs> 임은빈 프로입니다. <laughs> 좀 부끄러워.
아, 전 임은빈 해설위원의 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치는지.
어, 나는 말로만 하고 요즘에. 오, 그렇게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셀카 모드도 있고.
같이 셀카 모드 아니었어요? <laughs> 그렇다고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무리 그래도.
야! 아씨!
<laughs> 백육 야드.
거리가 좀 있어요. 내가
여기서 치는 거 아니에요, 삼촌? 그죠? 이게 백육 야드면 미터로 환산하면 약 십 야드, 십 미터 빼면 되거든요. 구십에서.
구십 미터에 오르막에서 구십일 미터.
이야, 그럼 나 오이 짧아.
아, 오이 지금 방송을 해서 채를 다 짧게 갖고 와가지고 어프로치 배워야 되니까. 노온이 좋습니다. 오! 온 됐어!
어. 이렇게 웨지로 풀스윙을 할 때에는 체중 왼쪽 이빠이 주시고 <laughs> 핸드 퍼스트 이빠이 하고 냅다 눌러 까면 됩니다.
아,
<laughs>
저는 남의 채로
네, 제 채.
에라 모르겠다 샷으로.
<laughs> 맞아요.
어차피
좀 에라 모르겠다로 쳐야 가요.
아!
오, good shot. On 될 줄은 몰랐는데 on 됐네.
요새 방송 너무 잘한다고
네.
칭찬이 대단한데 임프로가 아니라 이 프로라고 지금. 아, 그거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이 프로?
이 프로 맞아요. 이 프로 임조교.
어. 어.
그리고 또 스나이퍼, 심장 잡는 임스나이퍼라고 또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컨셉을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
<laughs> 아닙니다.
아, 해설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그 시청자분들이 배울 게 많다고.
음.
안 돼!
쫄았죠, 쫄았죠.
어쩌라서.
삼촌 쫄았지 지금.
아니, 들어갈 뻔했어.
<laughs>
와, 씨.
아니, 아니, 라이 보면 뭐해. <laughs> 그지 않아요? 제가 구찌도 한 구찌 합니다. 어? 나보다 더 가까이 붙여놓고. 좋아, 좋아. 이 정도면 해볼만한데?
이완 체리티 우승자. 에? 에. 아마추어 승률 내기 골프 구십구 퍼센트. <laughs> 네? 타당, 타당 팔십만 원짜리, 타당 일억 육천만 원짜리의 대결입니다.
못 살아.
이거 어디에서 볼 수 없는 방송.
<laughs> 이제 이런 게 진짜 안 올라가죠, 이거는. 오르막도 있고 포대그린도 있고. 백삼 야드인데 백삼 야드의 오르막이면 그냥 백 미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원래 오십이 도는 팔십오 내지는 많이 가야 구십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르막이 있는 지형에서는 절대 안 갑니다. 이랬는데 가는 거 아니야? <laughs> 한번 또 뚜깝 해볼까요? 오!
뭐야? 아,
<laughs> 이거 제가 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야 이거.
너무 웃기네.
아니 안 올라간다 그러더니 절대 안 올라간다 그러더니 올리는 건 또 뭐야?
아니, 아니 나도 <laughs> 아니 나도 안 갈 줄 알았어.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아니 그러면 이제 이거는 그러면 한번 이렇게 펀치샷으로.
응. 그쵸.
아, 펀치샷 안 좋은데?
<laughs> 웨지는 펀치샷이 좀 어렵지.
아, 그러면 한번 해보겠어.
오케이.
한번 해보겠어.
오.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역시 난 짧군. 아, 삼촌, 하, 정말. 저거 못 넣으면 진짜 바본 거 알죠? 삼촌,
뭐 되게 나이 어려운데 꽂혀져 있는데 지금.
뭐가 어려워. 봅시다, 봅시다.
하...
아, 좀 성희 씨 좀 쳐주십시오.
어우, 저 아까, 아까 못 보셨습니까?
아니, 아니,
<laughs> 삼촌이랑 달라요, 저는.
아니.
<laughs> 삼촌 열심히 왔다 갔다 해봐라. <laughs> 어, 난 여기서 보면 딱 나와. <laughs>
<laughs> 잠깐만요. 아니, 가서 나이 체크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도 안 보고.
아니, 이거 딱 서면 보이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
잠깐만.
응? 아니, 여기 딱 봐도 오르막에다가 홀컵 쪽 가서 살짝 오른쪽에서 꺾이고. 어? 뭐가 문제야, 뭐가? 오케이? 오르막이라 짧게 치지만 않으면 되고, 중간에 왼쪽이 있는데 홀컵 가서는 오른쪽이에요. 더블 브레이크란 말이에요. 이걸 보면 타다다다닥 바로바로 나와야지. 자, 쳐도 됩니까?
쳐도 됩니다.
예. 냐!
어?
<laughs> 봤죠?
어?
봤지?
아, 아, 이거 뭐야?
봤죠? <laughs> 봤지? 아, 이거 공주 꺼내고 갖고 올게요. 아, 많이 봤는데, 아, 짧았어. 우. 우.
아니, 진짜 여기 어려워. 아, 이렇게.
뭐가 어려워요. 없죠? 아직 뒤팀 안 왔죠?
이게 공도 진짜 안 굴르고 내가 알기로는.
아, 그럼 세게 치면 돼. 오르막에. 한 이쯤 봐갖고 여기서 이렇게 휘어 들어가면 되겠구만.
예, 이게 지금 그때 이완 체리티 우승할 때, 아니 그때 그 잠깐만, 그때 그때보다 이거 거리가 긴 것 같은데. 김지연, 김소희, 소미,
그 이만해요. 이만해.
연자 이만한 거리였어요?
응. 이, 이거 반쯤, 이쯤?
아니 해저드 들어가서 해저드 들어가서 보기 펫인데 이렇게 내 그때 되게 이걸 못 넣으면 연장을 합류를 못 하고 그러던 펫인데.
아! 그건 이만해요. 맞아, 맞아. 그건 이만했어. 연장 못 갔지. 이렇게 훅라이가 있을 땐 여기서 땅 치고 나가는 힘이 중요해. 여기서 빡 이렇게 치고 나가야 이기고 들어가지. 주작 없어요. 저 한 번에 성공했어요, 지금. <laughs> 봤죠?
오, 소름 돋아. 아, 진짜.
내가 아무리 놀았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좀 짧아 봅니다. 아, 삼촌한테 말렸어.
이거는 나간다로 나간다. 네.
나간다 스윙.
나간다. 나가면 돼요. 뭐 복잡할 거 없어. 그게 제일 중요해.
나간다 스윙 중요하죠.
네, 나간다. 네, 나가시면 됩니다. 나간다. 오!
어?
붙었어.
와, 에이씨.
어디 여기서 하나 깔 수 있...
에. 일요일에 합니다.
몇 시에 했죠?
여섯 시간 풀방송 하는데요.
네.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어디 대회예요?
이번에는 제가 우승했던 이원 체리티 오픈 중계를 제가 여섯 시간 동안 맡게 됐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보는 재미를 드리려면 코스를 잘 알아야 되는데 좀 저도 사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좀 더 열심히 하고 그 방송에서 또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골프란 채널 사랑해달라고 마무리, 마무리 멘트.
아, 자, 골프란 <laughs> 삼촌과 더불어 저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삼촌은 유튜브 골프란에서 보실 수 있고 저는 에스비에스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네, 감사합니다.
<laughs>